항상 똑같이 함께 끝까지 가줘야 됩니다. 붓이. 이런 것을 이제 기본으로 해서 다음에 꽃은 이제 빈 공간에다 보통 집어넣는데 바짝 세워준 것보다는 꽃도 될 수 있으면은 많이 휘어진 부분에 그 부분하고 화합이 되게요. 약간 이쪽으로 봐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서도 봐도 되고요. 이런 식으로. 종이가 안 좋아 놓으니까 먹발이 지금 대단히 이상하게 막 이렇게 나와요. 이게 꽃이 이런 식으로 보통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게 종이가 너무 많이 바라보니까 화심 찍는 게 좀 쉽지 않네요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옆으로 놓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줘가지고 좀 한 송이 그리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아직 피지 않는 꽃이라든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 놓을 수 있어요. 이걸 이제 이걸 반복해서 여러 개 합치면 돼요. 이게.